양보한 게 아니라 내가 포기한 거야. 난 아직 유학 같은 거 생각도 안 해봤어. 좋은 기회라잖아. 너 3살 때부터 피아노 쳤다며?
다시 설득해봐. 너 3살 때부터 피아노 쳤다며.
너 3살 때부터 피아노 쳤다며?
응.
다들 영재라고 부러워했다며?
다들 영재라고 부러워했다며.
다들 영재라고 부러워했다며?
유학 가서
유학 가서 노랑머리 애들이랑 붙어서 제대로 배워.
응원해봐 다시. 유학 가서 힘을 실어놔줘. 동생한테 시작.
유학 가서 노랑머리 애들이랑 붙어서 제대로 배워와. 난 영어도 못하고 피아노 기본 더더욱 안 돼 있어. 내 동생,
난 영어도 못하고.
난 영어도 못하고 피아노 기본 더더욱 안 돼 있어.
응. 피아노.
내 동생이니까! 너가 날 아무리 벌레처럼 봐도 구더에는 못해온 촌뜨기라도 난 네 형이야. 우리 같은 난 네 형이야.
난 네 형이야.
우리 같은 아빠 밑에서 태어난 형제 말이야. 그걸 왜 몰라? 이 바보 멍충아.